오늘 일곱 시에 안동으로 출발합니다. 네, 팝페라그룹 파스타로 오늘 활동을 하는데 아침 일찍 출발하죠. 화이팅!
브이로그?
네.
뭐야, 카메라가 있다.
한마디 하시죠.
아, 첫 행사네요. 참 떨립니다.
와, 파스타 부심. 굿모닝입니다. 아, 아.
졸려.
의상 세팅. 김밥 사러 가는데, 김밥 사러 가는데, 너 어차피 내 자리에서. 왜 늦었어요?
어, 미안.
브이로그. 여신이다!
아, 추워.
출발!
오, 상당히 춥네 오늘. 진짜.
오늘의 목적지는 어디죠?
안동. 우리 소리가 좋구나. 벌써.
이렇게까지?
이 자식 괜히 나 잘 보려고 이 자식이. 나는 처녀 나는 총각 처녀 총각이 얼싸 잘 놀아난다. 얼싸 좋네 아 좋네 군밤이요. 얼싸 좋네 아 좋네 군밤이요. 에라 생률 밤이로구나.
몇 킬로죠, 누나?
육십사 킬로그램요.
누나 육십사 킬로예요? 어머, 돼지네. <laughs>
와.
좋아, 좋아.
어, 이거
휴게소 끝!
너무 급하다. 네. 아우, 아니 내가 시간을 돌릴 수만 있다면 아 좋네 군밤이요 에라 생률 밤이로구나. 너는 처녀 나는 총각 처녀 총각이 얼싸 잘 놀아난다. 좋다. 아이고야 목이야. 아이고 목이야.
네, 목숨 풀었습니다. 아, 뭐야, 깜짝아.
얼싸
아주 내 큰 밤이요.
아우, 아우. 도착.
얼마나 걸렸죠?
세 시간?
세 시간 반.
반.
세 시간, 세 시간. 두 시간. 근데 왜 열한 시까지 걸렸어?
누나 열두 시 리허설이래. 반주가 아예 없네.
다들 변신 중이네요.
야야야, 저 창고로 다 붙었어.
난 일이구만.
저희는 지금 네, 제육 회 안동 우리소리 축제에 와서
진행 욕심. 안동 우리소리 축제.
열한 시까지 리허설 하라고 왔는데 열두 시에 리허설 한다고 해서 한 시간 동안 한 시간 그래서 중요한 건 한 시간 동안 그래서 우리 백을 할 수 있다는 거.
형, 그런 거는 유튜브에 못 올려. 잘라야 돼 지금. 아, thank you 하죠.
네.
우리 공연 섭외 들어와야 되니까 좋은 이미지로.
그렇죠. 아, 그런가요?
네.
네.
지방 공연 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지방 공연.
지방 공연은 항상
네.
행사의 꽃이라고 할 수 있죠.
이런 식.
다소 멀긴 하지만 멀면 멀수록 또 좋은 추억을 남길 수 있다고 생각하거든요.
멀긴 하지만. 아, 차 속에서요?
그렇죠. 많은 역사가 벌어지죠, 차 속에서.
많이 불러주세요. 와. 자, 국악 행사 해보셨나요?
많이 했죠. 저 고체 소리예요.
아, 국악, 국악 축제는 지금 처음이죠?
네.
아, 많이 하셨나요?
파주에서 하지 않았어요?
국악이라기보다는 그냥 맨날 똑같은 노래 했죠.
저희가 우리 내가 봤을 때 작가가 필요할 것 같아.
와장창차 와자자자자 와장창.
작가가. 이 기획자가 필요할 것 같아.
그래, 멘트랑 대사가 좀 필요해.
네, 서로 좀 입을 맞춰야 되는데 이거 참 브이로그 뭐 그냥
너 무슨 얘기를 하고 싶은데? 무슨 얘기를 하고 싶은데?
그냥 리허설이 살짝 타이트하네요. 그쵸?
그래도 괜찮아요. 우린 잘하니까요. 알면서요.
즐거운 식사 시간.
감사하다, 감사하다. 감사하다, 감사하다.
메뉴 그래도 푸짐하네요.
음.
진짜.
음, 음, 음.
음, 맛있게 드세요.
하이.
타이 뭐하지?
아무거나 아무거나.
아, 살짝 샷. 오디오 삐처리 많이 해야 될 것 같아요.
오, 이, 일, 용.
자,
진짜 라스트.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진짜 진짜.
Give me all your numbers so I can phone you. See my hips.
저 소리에 되게 막, 막 내려놓고.
갑시다. 개인적으로 저는 큰 소리를 되게 싫어하는 사람이라서 일단 정확한 발음과 정확하게 내가 어떤 얘기를 저까지 전달하느냐, 이거는 내가 똑바로 말만 하면 되는 거라고 저는 생각하기 때문에 모르겠지만 그게 끝까지 그냥 깨끗하게 전달한다가 되면은 조금.
아, 수고하셨어요.
수고하셨습니다. 아, 너무 재밌었어. 첫 공. 그쵸. 잘 끝났어.
오늘 공연 너무 즐겁겠습니다. 아, 역시 오랜만에 공연하는 거지만 아 역시나 역시 믿을만한 우리 팀원들 때문에
아, 첫 공 수고하셨습니다. 너무 즐거웠습니다.
믿을맨.
아, 퀄리티 너무 좋았어.
역시 우리는
자, 윤석이 형, 윤석이 형 거울 보고 한마디 하시죠.
기지랑.
아주 좋았어요.
아, 완벽했어요.
정말요? 영혼이 없는데? 휴게소에 왔어요, 휴게소. 무엇이, 휴게소는 뭐죠?
휴게소는 우동이지.
라면, 우동. 뭐 시켰어요? 라면이죠.
우동이지. 아우, 너무 맛있다.
여기 엔딩 컷 마지막.
엔딩컷.
어.
어.
다 같이.
아, 안동 공연 수고하셨고요. 저희 팝페라그룹 파스타와 보채소리 어, 예, 저희 공연 영상은 또 채널 링크 걸어 놓겠습니다.
최연이 최연이 한이었습니다. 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더 좋은 영상으로, 오늘 좀 허접했지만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지금까지
바이바이.
팝페라 그룹 파스타와 보채소리였습니다.
파스타와
보채소리였습니다.
안녕. <laughs>